우리는 자유라고 하면 대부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스피노자가 말하는 자유는 그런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은 곳에 있는 내적인 필연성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내적인 필연성은 우리를 가장 깊은 차원에서 움직이게 하는 동력입니다. 그저 원해서가 아니라 마치 우리 본성에 새겨져 있는 것처럼 꼭 해야만 한다고 느끼는 것들입니다. 사람은 결국 자연의 일부이고 자연의 규칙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자유롭게 느낀다고 해도 먹고 자고 숨 쉬어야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늙는 것처럼 더 큰 자연의 힘은 여전히 우리 위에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의 개념은 그런 한계나 제약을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의 본질은 한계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한계가 중요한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를 형성하는 힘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의 핵심입니다.